신랑수업은 단순한 예능 프로그램의 경계를 넘어선 깊은 감정과 진정성을 담은 이야기를 통해 많은 시청자들에게 큰 감동과 위로를 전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윤아이 동완의 집에서 저녁을 함께하며 눈물을 흘리고 자신의 오랜 비밀을 고백한 장면은 이 프로그램의 하이라이트로 손꼽힙니다. 이 장면은 단순히 감동적인 순간을 넘어 두 인물 간의 관계가 어떻게 발전하고 서로에게 어떤 치유와 힘이 되어 주는지를 잘 보여주는 결정적인 순간이었습니다. 윤아이 동완의 집에서 저녁 식사를 하던 중 눈물을 흘린 이유는 오랫동안 마음속 깊이 간직해온 비밀을 처음으로 고백했기 때문입니다. 그녀는 평소 누구에게도 말하지 못했던 자신의 아픔과 상처를 털어놓으며 동완에게 당신은 제 인생의 빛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 한마디는 단순히 감사를 넘어 그녀의 삶의 동완이 어떤 존재인지를 나타내는 상징적인 표현이었습니다. 그녀의 말 속에는 동완이 자신의 삶에서 얼마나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그가 자신의 어두운 시기를 어떻게 밝혀주었는지에 대한 진심 어린 고백이 담겨 있었습니다. 윤아은 과거에 겪었던 깊은 상처로 인해 자신을 보호하려는 방어 기제로 타인과의 관계를 단절하고 고립된 삶을 살아왔습니다. 그녀는 외면적으로는 강한 모습을 보였지만 내면에는 외로움과 두려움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그녀의 내면적 갈등은 오랜 시간 동안 지속되며 그녀를 더 고립된 상태로 몰아넣었습니다. 그러나 동완은 그녀의 외면적인 강함 뒤에 숨겨진 연약함을 진심으로 이해하고 그녀가 스스로의 상처를 마주할 수 있도록 조용히 곁에서 지지해 주었습니다. 동완은 윤아이 자신을 열 수 있도록 서두르지 않고 그녀의 속도에 맞춰 천천히 다가갔습니다. 그는 그녀의 이야기를 경청하며 그녀의 감정을 무시하거나 가볍게 여기지 않았습니다. 동완의 이러한 태도는 윤아이 스스로를 다시 돌아보고 자신의 상처를 치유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동완은 단순히 그녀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데 그치지 않고 그녀가 더 이상 혼자가 아니며 누군가 그녀를 진심으로 이해하고 있다는 믿음을 심어주었습니다. 그날 윤아은 동완에게 당신이 없었다면 저는 아직도 혼자였을 거예요 라는 말을 전하며 자신의 고마움을 표현했습니다. 동완은 이 말을 듣고 잠시 말을 잇지 못했지만 그녀의 손을 꼭 잡으며 힘든 시간을 견뎌내느라 정말 고생했어요. 이제는 함께하니까 더 이상 혼자가 아니에요 라고 답했습니다. 이 짧은 대화는 두 사람의 관계가 새로운 국면으로 접어들었음을 상징하며 시청자들에게도 깊은 울림을 전했습니다. 이 장면은 단순히 윤아이 자신의 아픔을 털어놓는 데 그치지 않고 그녀가 자신의 약함을 받아들이고 이를 극복해 나가는 과정의 시작을 보여줍니다. 그녀의 고백은 그녀가 자신의 내면 깊숙이 자리한 상처를 마주하고 이를 통해 새로운 삶을 시작할 용기를 얻었음을 상징합니다.
동완의 존재는 단순히 그녀의 아픔을 위로하는 것을 넘어 그녀가 자신의 상처를 수용하고 이를 통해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윤아의 당신은 제 인생의 빛입니다 라는 고백은 그녀가 동완에게 전적으로 마음을 열고 신뢰를 보내고 있음을 나타내는 중요한 순간이었습니다. 이 말은 단순한 감사의 표현을 넘어 그녀가 동완을 통해 자신의 삶의 새로운 빛을 발견했음을 보여줍니다. 그녀의 눈물은 단순히 아픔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라 그녀가 오랫동안 억눌러왔던 감정을 해방시키고 치유와 희망의 길로 나아가고 있음을 나타내는 기쁨의 눈물이었습니다. 이 장면은 단순한 감동을 넘어 프로그램의 서사적 전환점으로 작용했습니다. 윤학과 동완의 관계는 이 장면을 기점으로 단순한 친구나 동료의 관계를 넘어 서로의 삶에 깊이 영향을 미치고 치유와 성장을 돕는 특별한 관계로 발전했습니다. 시청자들은 이들의 이야기를 통해 상처받은 사람들이 서로를 통해 어떻게 치유받고 성장해 나가는지를 목격하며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또한 이 장면은 프로그램이 단순한 예능을 넘어 사람과 사람 사이의 진정한 유대와 치유를 보여주는 중요한 메시지를 담고 있음을 증명했습니다. 윤아의 이야기는 상처와 고통 속에서도 희망을 찾고 사람과의 관계를 통해 성장해 나가는 모든 이들에게 따뜻한 위로와 영감을 전했습니다. 앞으로 윤학과 동완이 어떤 새로운 관계를 만들어 나가며 서로에게 더 큰 힘이 되어 줄지, 그리고 윤아이 자신의 과거를 완전히 극복하고 새로운 삶을 어떻게 열어나갈지에 대한 이야기가 프로그램의 핵심 관전 포인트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들의 이야기는 단순히 감동을 넘어 시청자들에게 사람 간의 관계와 이해, 그리고 치유의 본질에 대해 깊이 생각해보게 만드는 계기를 제공했습니다. 윤학과 동완의 관계는 시청자들에게 단순한 재미와 감동을 넘어서 진정한 인간관계의 본질을 되새기게 합니다. 그들은 서로에게 치유와 희망의 원천이 되었고, 이들의 이야기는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따뜻한 메시지를 전하며 오랫동안 기억에 남을 것입니다.